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뭐 국민의힘당에서는 서울시장 후보로는 오세훈, 부산시장 후보로는 박형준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어렵습니다. 왜 어렵냐? 이 사람들이 국민의힘당 후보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또 이번 선거는 어떤 선거입니까? 성폭력으로 얼룩진 선거입니다. 여성 후보가 이번에는 여성분들도 여성 후보를 많이 나오면 찍을 겁니다. 왜? 이 성폭력으로 이루어진 사건이기 때문에, 보궐선거를 하기 때문에 유리하기로는 여성 후보가 유리합니다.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뭐 제 객관적인 뭐 이 제 뭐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이 뭐 감정적으로 저한테 받아들이지 말고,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당 후보자들로서는 이번 선거에 임하는데 힘들 겁니다. 왜 그러냐면 여성 후보도 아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하는 것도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많이 찍었다 해가지고 많이 해줬다 해가지고 투표장에 그 일반 사람들이 다 가서 찍어주느냐? 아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전 국민을 보고 투표를 보궐선거는 해서는 안 됩니다. 후보자를 책정해서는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 반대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여성 후보 서울이든 부산이든 여성 후보들이 지금 후보가 안 된 이유가 뭐겠습니까? 그 사람들 때문에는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거는 국민의 심판을 물어서는 안 됩니다. 보궐선거는. 제가 볼 때는 뭐 어렵다고 봅니다. 제가 방송이라서 뭐 큰 뭐 이야기는 할 수는 없겠지만은 제가 제 입장으로서는 두 사람 다 어렵습니다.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이나 국민의힘당이 그런 보수정당이라 해가지고 국민의힘당이 지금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더욱 어렵고 못합니다.
제가 누구누구는 어떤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고 이야기를 뭐 저 후보가 됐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는 안 하겠지만은 저 입장으로서는 볼 때는 국민의힘당 후보들이 힘듭니다. 나중에 보시면 뭐 알겠지만은 이 보수나 진보나 뭐 좌파나 45대 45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. 국민의 국민들한테 물으면은 좋은 후보 낙선시키는 게 이 반대포 던질 수 있는 거지요. 그래가면 안 되는 거예요. 전 당원을 해가지고 해야 그게 맞는 거지. 보궐선거는. 국민들이 지금 이 사람은 낙선시키자, 이 사람은 그런 생각을 하고 했으면은 반대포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렵다는 겁니다.